안녕하세요. 오늘은 가성비 최고의 공기청정기, 바로 쿠쿠 더블유 팔삼공공 제품에 대한 찐 리뷰를 전해드릴게요. 제가 공기청정기 고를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건 바로 세척인데요. 이 제품은 그릴, 필터 케이스, 원형 필터까지 모두 분리 세척이 가능해서 청결 관리가 정말 쉬워요. 집안 공기를 깨끗하게 유지하려면 기기 내부도 청결해야 하잖아요. 성능도 상당히 만족스러웠어요. 삼백육십 도 필터 시스템으로 공기를 빠르게 정화해주고 초미세먼지와 새집증후군 유해물질까지 제거해줍니다. 자동 모드, 수면 모드 등 다양한 설정이 가능하고 공간 감지 센서가 실시간으로 공기 상태를 체크해줘서 미세먼지가 많은 날은 자동으로 강력하게 작동해요. 다음은 구매자분의 실사용 후기입니다. 제가 오 년 동안 써보면서 가장 좋았던 건 정말 공기가 다르다는 걸 체감하게 된다는 점이에요. 특히 요리하고 나면 다음날 아침 공기가 달라요. 삼겹살 구운 날도 어제 뭐 먹었지? 싶을 정도로 냄새가 안 남아요. 아이들이 뛰어놀아도 먼지가 덜 나는 느낌. 그리고 정말 조용해서 밤에 틀어놔도 소음 스트레스가 없습니다. 필터 교체도 아주 간단해요. 설명서에 따라 주기적으로 필터만 교체해주면 끝. 외관도 쉽게 닦을 수 있어서 늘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죠. 공기청정기 하나 있어야지 했던 마음에서 이거 없으면 못 산다 는 말이 절로 나옵니다. 집안 공기 걱정되시는 분들 쿠쿠 더블유 팔삼공공 진심 추천드립니다.